전주는 전라도 대표 여행지라서 전통이 잘 보존되어 있어 어떠한 계절에 방문하든 고즈넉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지역인데요. 혼자 가도 즐겁고 연인이나 친구와 함께 방문해 한복을 입고 돌아다니면 더 즐거운 여행을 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여행톡톡에서 최근 떠오르는 전주 가볼 만한 곳 best 8곳과 꿀팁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소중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보러 가볼까요? 제일 먼저 소개해드릴 곳은 전주 한옥마을입니다. 전주 한옥마을은 약 700여 채의 한옥이 군락을 이루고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전통 한옥촌인데요. 고즈넉한 분위기와 전통적인 맛집들로 인해 많은 여행객들이 방문한다고 합니다. 특히 한복을 입고 오면 더욱 분위기를 즐길 수 있다는 점이 많아서 친구 혹은 연인들에게 필수 여행지인데요. 또 숙박시설로도 인기가 많아 한옥에서의 특별한 추억을 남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주 한옥마을은 규모가 큰 편이고 차량을 통제하는 거리들이 있어서 전동 카트를 대여해 골목 사이사이를 편하게 둘러보시는 것도 추천드리는데요. 마음에 드는 곳에 주차 후 편하게 구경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오목대입니다. 전주 한옥마을의 낭만적인 야경을 즐길 수 있는 유적지인데요. 오목대의 누각은 기와지붕으로 빼곡한 전주 한옥마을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명소로 유명하며 밤에 방문하면 밝게 불이 켜진 낭만적인 야경을 내려다볼 수 있어 많은 사람이 찾는다고 합니다. 오목대 정자에 올라서도 매우 아름답고 한적한 느낌이 들지만 옆쪽으로 내려가는 길 밑으로 내려가 보면 전망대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오목대에 올라 한옥마을의 기와군락을 눈에 담으며 아름다운 경치를 눈에 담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특히 밤에 방문하셔서 한옥마을의 아름다운 야경을 감상해보세요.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전동성당입니다. 전동성당은 옛날 천주교인들을 박해하던 풍남문 밖에 지어진 성당으로 비잔틴 양식과 로마네스크 양식을 섞은 건물인데요. 일반 여행객이라면 전동성당의 입구에서 사진을 찍는 것이 국룰이라고 여겨질 만큼 사진 명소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또 한옥들 사이에 있는 양식 건물로 더욱 이국적으로 느껴지는데요. 언제 방문해도 아름다운 자태를 감상할 수 있지만 특히 겨울철이면 더욱 아름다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술과 문화 등 다양한 가치를 보유한 전주의 상징이지만 현재는 미사 시간에 출입이 제한되기 때문에 시간을 확인하고 방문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전주난장입니다. 그때 그 시절 추억 속 모습 그대로를 옮겨 전시한 이색 박물관인데요.
20세기 한국의 근대 풍경을 70여 개의 테마존을 통해 선보이는 이색 박물관으로 학교와 양장점, 푸죽간, 다방 등 옛 모습 그대로를 디테일하게 재현해 레트로한 감성의 기념사진을 남기기 좋다고 합니다. 특히 다듬이질, 쌀가마 옮기기 등 현재는 쉽게 만나볼 수 없는 체험을 무료로 즐길 수 있으며 손때 묻은 전시품들을 직접 만져보며 이용할 수 있어 더욱 인기가 많다고 하니 가족 혹은 연인과 방문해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완산칠봉꽃동산입니다. 봄에 전주를 간다면 꼭 방문해야 할 완산칠봉꽃동산은 붉거나 핑크색의 향연이 펼쳐지는 매우 아름다운 곳인데요. 약 1,500그루의 꽃나무가 주변을 가득 메워 꽃비를 내리며 로맨틱한 분위기를 만드는 숨은 명소입니다. 봄이라면 언제든 방문하든 아름다운 자태를 뽐내지만 특히 4월 말부터 5월 초가 가장 풍성한 꽃나무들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이곳에 오르는 방법은 대표적으로 두 가지로 근처 학교에 주차 후에 등산 코스로 올라 산책을 즐기거나 전주시립도서관 근처에 주차 후 도서관 옆 데크 산책로를 통해 오르는 방법이 있는 전주 가볼 만한 곳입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한벽터널입니다. 한벽터널은 한벽굴이라고도 불리는 조그마한 터널인데요. 유명 드라마인 25, 21의 촬영지로 더욱 유명해진 곳이라고 합니다. 현재는 인도와 자전거, 라이딩이 가능한 길로 이용되고 있는데요. 터널 특유의 차가움과 따뜻함이 공존하는 오묘한 분위기를 자아내며 여름이면 푸른 덩굴이 입구를 가득 채워 이색적인 데이트 코스 겸 사진 스팟으로 사랑받고 있으니 연인과 함께 방문해서 인생사진 하나 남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덕진공원입니다. 덕진공원은 전주 북쪽 끝에 위치해 있어 사람들이 많이 방문하지 않지만 한적하면서 청량감과 자연미가 넘치는 아름다운 여행지인데요. 겨울이 아니라면 덕진공원 안에 있는 덕진호에서는 음악 분수쇼도 펼쳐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운데 연화정이라는 한옥에서는 책도 함께 읽으며 여유를 즐길 수 있는데요. 특히 7월부터 8월 중순까지 덕진호에는 연꽃들이 한껏 피어올라 흰색과 분홍색이 호수를 잔뜩 메운다고 합니다. 산책 다리도 건너며 사진도 많이 찍고 힐링을 즐길 수 있는 곳으로 꼭 방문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여덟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경기전입니다. 경기전은 대나무 숲과 한옥의 조화가 아름다운 조선 왕조 사당인데요. 태조는 물론 영조, 정조 등 수많은 임금들의 초상화를 만날 수 있는 어진 박물관이 자리에 있으며 조선 왕조실록을 보관한 장소인 전주사고도 있어 역사적 가치가 크다고 합니다. 고풍스러운 건물들과 조경을 감상하며 도심 속 여유를 즐기기 좋으며 대나무 숲과 한옥 대문이 조화를 이룬 유명 포토 스팟이 있으니 고운 한복을 대여해 연인과 함께 인생 사진을 남겨보는 것도 좋고 아이들과 함께 방문해도 좋으니 전주 여행 가신다면 꼭 다녀와 보세요. 오늘은 최근 떠오르는 전주 가볼 만한 곳 best 8곳과 꿀팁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고즈넉한 분위기와 함께 힐링을 즐기고 싶으시다면 영상을 참고하시고 전주 여행 계획을 세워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그리고 또 추천할 만한 전주 여행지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즐겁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